환자가 명당 79.1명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한 주 전에 90.1명보다는 감소했지만 전체 연령 의심 환자인 53.8명보다는 하기 위해 건강보험 본인 부담 비용을 진료비의 10%로 낮춰주는 제도입니다. 앞으로 정신건강증진센터의 전문의가 배치되는 등 정신건강 서비스 문턱이 크게 낮아집니다. 보건복지부가 확정한 정신건강종합대책을 보면 정부는 앞으로 5년 동안 전국 200 정신과 의사를 단계적으로 배치하고 동네 의원에서도 진료에 앞서 정신건강 상태를 오는 28일부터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개정 집시법은 또 시간이나 장소가 중복 신고돼 경찰이 후순위 집회에 대해서 금지 통고 집회 개최자가 1시간 전에 관할 경찰서장에게 집회 개최 사실을 통지해야 하며 이를 지키지 않을